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기성 미술인에게는 작품 활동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젊은 예술인에게는 성장과 도약의 발판이 될 인천미술 올해의 작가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 인천일보와 인천문화재단이 손을 잡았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정부가 주거재생혁신지구 선도사업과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 선도사업 후보지를 선정했지만 인천의 경우 2년이 지나도록 이렇다 할 진척이 없는 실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유정복 시장은 17일 기자단과의 오찬에서 재외동포청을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인천이 글로벌 도시로 도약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다며 인천을 글로벌 비즈니스 허브로 발전시키겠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17일 인천 청라국제도시 안에 e스포츠와 게임산업 허브 구실을 할 G테크시티 조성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17일 인천시와 LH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2021년 4월 인천 미추홀구 숭의 2동 용현시장 북쪽과 서구 성남동 서부 여성회관역 인근 등 두 곳을 주거재생 혁신지구 선도사업 후보지로 선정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하지만 용현시장 북쪽 사업은 후보지로 선정된 지 2년이 지났지만 사업 추진의 출발점이라 할 수 있는 지구 지정 제한 단계에 머물러 있다고 보도하며 서부 여성회관역 인근 사업은 후보지 선정 이후 진행된 절차가 거의 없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정부의 선도사업 후보지 주민들을 중심으로 사업이 언제쯤 추진되는 것이냐는 취지의 문의가 온다면서 사업이 아직 초기이고 관련 법이 개정된 경우도 있어 지연되는 측면이 있다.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낼 수 있도록 하겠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 인천 청라국제도시 안에 e스포츠와 게임산업 허브 구실을 할 G테크시티를 조성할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해당 사업은 청라 투자유치 용지에 e스포츠 산업 중심의 게임 특화단지를 조성하는 프로젝트라고 보도했습니다. 이곳에는 글로벌 게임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시설과 연구개발시설, 국내외 게임기업 혁신지구와 스튜디오, 지식산업센터, 관광 마이스 시설, 게임 엔터테인먼트 지구가 들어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경제청은 미국 뉴욕 루즈벨트섬 코넬테크 캠퍼스, MIT 산학협력 모델 켄달 스퀘어, 시애틀 유지구 등 캠퍼스 중심 도심형 혁신지구와 같이 세계의 이름난 e스포츠 클러스터와 경쟁할 만한 청라 지테크시티를 조성하겠다는 구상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